부장님을!
야! 아, 한 잔씩 좀 해. 그놈이 불만사항이 없냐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지. 물만사항이다.
물.
다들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았어. 어? 잔들 채우고 우리 막내 한 잔 받아.
아유, 부장님 많이 취하셨어요.
아이, 아니야. 더 마실 수 있어. 뭐. 자, 마셔, 마셔. 어? 아니, 쟤 또 왜 저러는 거야? 어? 아이, 신경 쓰지 말고 마셔. 아, 내가 늘 얘기하잖아. 정신력. 어? <laughs>
여보세요? 어, 나야. 내가 그때 좀 그랬지? 매스틱 어때? 지금? <laughs> 위 건강을 말할 때 위 건강엔 매스틱.
저 대리님, 저 이제 집에 가고 싶은데요.
하나 더?